안녕하세요. 오늘은 fast claw quick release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구성품은 퀵 릴리즈 한 개 들어있습니다. 위쪽은 고무로 되어 있고요. 그 외의 부분은 알루미늄으로 덮여 있습니다. 양쪽에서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위아래로 분리가 되고요. 다시 꾹 눌러주면 쉽게 합칠 수 있습니다. 위쪽에 있는 고리를 이렇게 세워서 돌려주면 단단하게 조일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은 단단하게 고정이 되고요. 하이엔드 카메라도 흔들림 없이 안정적으로 고정이 됩니다. 왼쪽으로 누르면 이렇게 락이 걸리면서 버튼이 눌리지 않습니다. 다시 원래대로 돌려주고 양쪽을 누르면 바로 쉽게 빠집니다. 내구성은 써봐야 알겠지만 착탈이 간편해서 정말 편하고요. 그리고 스마트폰, 하이엔드 카메라까지는 안정적으로 고정이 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길 바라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